따라주세요. 조절이 안 돼. 거리 조절.
아니 9시에 자는 사람인데 그거
에바죠. 어쩌라고.
3,000원 싸게
나무야 미안해. 그러니까 혼자 다 해보고 할 거야. 팔이 밖으로 붙는다.
못 나가.
살구야.
욕쟁이 없었네.
살구야 날씨 좋다 그치?
여기서 편하네. 무슨
밥 언제 먹네?
야, <laughs> 아니 한두 시간 걸린대.
야, 배고파!
먹으면 안 돼?
왜 그래?
어, 야, 황금성. 야, 황금성 먹자. 그냥 시켜서 엄마 아빠 몰래 어때?
짠! 살구야!
사랑해.
견우와 직녀냐고 무슨. 우리 안 보여? 우리가 있는데 왜 엄마만 찾아?
야!
야, 오살구! <laughs> 우리는 자기 얼굴 세 개의 티셔츠까지 입고 있는데 우리 눈길 한번 안 주고 엄마만 저렇게 기다리고 있는.
야, 너무 서운하다, 살구야.
서운하다, 서운해. 잠깐만. 난 뒷전이네. 아니, 일로 달려와봐.
그거, 죽는 이삭들.
이삭 줍는 여인들.
어.
너 유병재랑 유규성 같다 우리. 아빠 몇 분 걸려?
이렇게 말해야지. <laughs>
어!
엄마 내가 때릴까 얘?
라면 물 올려도 돼?
엄마 나 얘 때릴까?
아!
아니 이렇게 말해야 될 거야. 내가 여자 이삭들 뭐라 하지? 그렇게 하면 이렇게 웃으면서 되게 친절한 표정으로 해야 돼. 그게 웃긴 거야.
맞아.
그리고 너가 이삭 죽는 여인들 이렇게.
이삭 줍는 여인들 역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느라 급하게 <laughs> 키워드만 이렇게 딱 말하는 거지.
아, 생각 잘 됐어. 살가 이것 봐. 냠냠.
노래 틀어줘.
응. 아이고 배고팠어요. 여기 먹어봐. 여기 있네.
짠. 살구야.
아이고 야, 그거 말했나가.
야, 그거 말고.
아 여기 있네.
야야야.
아 줄게.
너한테 주어진 거에 집중해.
여기 살구야.
새로운 걸 노리지 말고.
어디?
김밥도 사왔어요. 잠깐, 김밥 젓가락 한 개야.
젓가락 갖고 오지 않았을까 엄마가?
아니 근데 네 줄을 시켰는데 한 개를 주면 어떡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먹방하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지금 혼자 이거 다 먹으려고 시킨 것도 아니고.
야, 내 핸드폰 없어.
정신 좀 차리고 살아. 왜 이렇게 없어 자꾸.
마카파카 태워줘?
젓가락 가져오긴 했네 다.
공부 예정 없어요?
해봐 살구야.
간식 줄게 간식. 간식 먹을까?
아들, 아들. 아 너무 춥다. 엄마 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라면에 약간 싱거워.
천천히 먹어 간식. <laughs> 먹지 마.
아이고.
나 진짜 샤브샤브 좋아해서 좀만 먹을게.
먹으러 가야 돼?
응.
뭐야?
샤브샤브 많이 드세요.
싫어. 왜? 징그러.
세가시노 벨고.
새가슴. 엄마 물 원하다. 물 원하는 사람.
없네. 라면 되게 건강식이다.
라면 요즘에는 건강하대.
싱겁단 말이었어. 응. 내가 샤브샤브 많이 좋아해가지고 많이 먹어 안 돼. 아, 너 결혼하고 싶은데?
결혼?
응.
누구랑?
할 사람이 없어.
솔직히랑 해. 응, 엄마의 사과요. 이렇게 해?
뭔가 억울한 거 아니야? <laughs> 왜 웃어?
이거 내가 말해줘야 되냐?
아, 끝이야.
오늘 육개장에 아까 같은 육개장이지만 작은 게 맛있는 거 알아?
그래, 똑같은 거 저렇게
아니야, 면빨도 어머 해도
아니야, 달라.
덜 눈이 지어.
줘.
응?
돌. 첫 돌.
응.
아니, 나는 그걸 헷갈린 적 없거든.
야, 아빠 뿌듯하잖아.
아빠 했잖아.
야, 맛있다.
1.7.
아니, 나는 왜 헷갈린 적 없거든. 근데 아빠 왜 이러는 거야?
입니다. 아, 차가워.
너무 <laughs> 차갑다. 욕을 하면 어떡해.
엄마 손 따뜻해? 응, 안 따뜻해.
막 귀찮아서 그런 거야. 손 좀 귀찮아서.
어디 보자. 엄마 한번 봐봐.
국물하고 가만히.
응, 응.
<laughs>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응?
너 친구 있어?
엄마 커피는 언제?
커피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아빠 거야?
요거 내가 되게 그만인데 빼버렸어.
네 개?
응.
빼버렸어? 빼버릴 리는 없지 않을까?
내가 뺐어. 엄마 근데 얼음도 담아오지. 난 차갑겠는데.
여기다가.
아무리 추워도.
아니, 굳이 빼고까지 없잖아. <laughs> 이거 약간 비스코티 칩 그런, 한번 먹어봐. 맛있어.
진짜 복숭아.
한 군데로 모아도 되나?
꺼내줘. 뭘 꺼내줘야.
다 먹었으니까?
왜? 아, 진짜요?
<laughs> 아니, 진짜요?
그러니까 한 군데로 모이자.
여보. 응.
야, 이거 맛 없잖아.
뭐? 맛있는데?
과자.
그냥 맛있게 먹어봐.
그래서 물탱크 안에 시체 있는 거 알지?
어쩐지 요즘에 물에서 비린 맛이 나지 않아?
저 물대크는 물차 와서 담아놓고 가겠지?
아, 그거다. 살구랑 같이.
응. 빼고 지나가는데? 먹어봐, 다시.
응, 먹고 있는데?
<laughs> 먹고 있는데. <laughs> 뭐야, 너 왜 밤이야?
<laughs>
별도 떴어, 봐봐. 별도 떠있어.
하지 마!
간식? 살구, 양간식.
난거
<laughs> 양간식.
나 참치, 크래미, 주먹.
살구, 간식, 양간식. 양간식.
일을 좀 하고 가야 된다. 그냥 하지 말고.
나 이거 다 했어. 밥 먹게.
나 하고 있어.
그러니까.
오렌지 게임 할까?
어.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그거 아니야.
오렌지, 오렌지.
맞아, 맞아. 아니, 이거 먹을래?
뭐?
감자.
양간식?
살구.
햇빛이라서.
예쁘다. 야, 예쁘다.
지금 살짝. 양간식!
양말이 새끼라 해.
양간식 하지 말라고!
싫어요.
되게 되게 조그매 보여. 상관없다. 혜진아, 일로 가자, 누나. 혜진아, 물 주세요, 살려.
어디야, 어디야?
가운데 성인의 혹시 사영이 형네 강아지가 이렇게.
깨끗말하게 찍어.
뭐야, 색이 너무 진한데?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싶네.
아무것도 하지 마. 애매하구나. 뭐 할 게 많아?
응.
웃겨 정말.
빨리 나간다.
개웃겨.
배고파서 아닌가?
뭐 좀 먹어. 그 울지 말고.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근데 원래 배고파야 다이어트가 되는 거야. <laughs> 눈치 없지?
귀찮네.
귀찮겠다. 근데 귀찮매라겠다. 아, 노래 듣고 싶네.
쓸래? 나도 태워줘야?
펑키한 노래. <laughs> 요즘 펑키하다는 말에 빠져가지고 약간.
시작하지 마.
장근호?
배고파.
근데 모리씨 약간 반응이 좋은데?
한 게 없어.
한 명 반응이 좋은 사람 한 명이긴 한데. 반응 너무 좋았다는.
오빠 샤워하고 와도 될까?
와도 되지?
아무것도 하기 싫어. 어떡해? 아무것도 하기 싫고 먹고만 싶어.
화장을 엄청 세게 하지 않을 거고 살살 할 거야. 왜냐면 이거 보고 있어야 돼?
응. 너무 머리 너무 껴서 별로야. 찐따 같아.
좀 기다려봐. 아직 다 안 했으니까.
네.
어, 예쁘다. 야, 하지 마! 세례명? 이거 팔레트 완전 예뻐.
직접 달고 또 그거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냥 또 뭐 천년 백만 년 생활 살고
안 해, 왜 예뻐? 가야지.
여보는 왜 날 위해 무릎을 꿇었을까?
어떻게 널 위해라고 생각할 수 있어?
날 위해 아니야? 이건 뭐야?
안 되는 느낌이라서 모든 걸 다 하고 팬미팅 하겠지 너도 곧.
야, 너 팬미팅 하고 싶다. 야!
왜?
웃겨서.
착하지?
어, 완전 착해. 날개 잃은 천사야. 근데 언니도 아이돌 하지 그랬어.
나 아이돌 하고 싶어.
그니까.
그래, 너 형부는 아이돌만 좋아하나 봐.
그렇게 생각하시라 해.
되도록이면
너가 이뻐서 기뻐. 우리 셋이 결혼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결혼은 전무 뭐지 그거?
전현무계.
<laughs> 아니 전혀 아니야, 무계획이 아니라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다.
전무후무.
어, 전무후무할 거야.
전현무계.
전혀 무계획 할 거야.
아, 살구가 들어와도 되냐는데?
살구 들어와.
이거 봐.
항상 있네 살구가. 잠깐만.
엄마가 보고 있어.
그리고 이제 뭐 해야 되냐?
나 샤워하면 너 갈까봐 내가 볼일 보고 있어서 샤워 안 하고 있어. 어떡해?
샤워하게?
했는데 장난 아니야.
머리씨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자, 그리지 말고 내 눈을 밑으로 커지게 한다.
어. 그냥 눈동자로 가.
난 왜 이렇게 예쁘지?
전생에 진짜 뭐 잘한 거 아니야?
응.
안 하지?
응.
이게 쉐딩 색깔이야?
아닌가? 아닌 마라.
네? 나쁘지 않아. 나 사실 쉐딩을 잘 못해. <laughs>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잘 못해서 안 해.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잘하더라고.
응. 그니까 없어져 얼굴.
그러니까.
확 틀려. 핑크 색깔 그치?
빨리 재밌는 거 해. 카메라 켰으니까.
못 들어.
못 들은 척 하지 마시고요. 야, 근데 키 이사간 집 진짜 좋더라.
응. 테라.
타노스.
타노스. 한남동 테라.
테라플루.
더 테라스인가? 라테라스, 라테라스.
라떼 is horse?
한남동 라테라스. 200억이래.
나 200억 조금 모자란데? 언제 살지? 190억 넘 조금 넘게 모자라.
199억이래, 그렇지.
199억에서 조금 모자라네?
얼마? 199억 9,999만 원 정도?
응.
그럼 그냥 죽었다 깨어나.
죽었다 깨어나 생겼어? 응.
최악의 친구야.
왜?
편지를 당일에 쓰다니. 전날에 쓰고 와야지.
그니까 전날에 나 뭐 했지?
작겠지 뭐.
이렇게 잠을 자지?
아, 그래? 완전
안 하겠다는 뜻. 어, 안에 고기 없 잠시만요. 아, 다 먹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즘 너무 재밌어.
재밌겠다, 일상이.
인생 행복해.
응.
빨리 먹어봐. 요거트 더 뿌려도 될 것 같아, 진심. 아, 오늘 이가 너무 시리다, 야.
맛있어. 개웃겼어, 진짜로. 아, 나 진짜 내 선생님이었으면 진짜 겁나 당황했을 것 같아. 힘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이면 기도해가지고 <laughs> 오래 걸려. 이거만 중에 윤망에서 나 생겼다. 그 심지어 얘가 1분 놔둬가지고
말하면 어떡해! 말하면 어떡해!
친구야.
말하면 어떡해.
난 편지 썼어, 미안해. 난 최고의 친구야.
아니, 나 썼어. 썼는데 약간 마무리가 좀 안 된 거지.
알았어. 내일 가서 바로 오픈시켜야겠다. 좋아.
이렇게 바로 일어나니.
감사합니다.
이 배신자.
당연하지, 이런 건 바로 말해야지. 잘 쓸게요. 좋아, 난 편지 바로 썼어. 커담
아, 맞아, 맞아, 맞아.
3배속으로 봐, 혹시?
3배속 있어?
프리미엄 3배속 있는데.
3배속 여러 번 보세요. 하루에 10번씩 보세요.
네. 진짜 너무 배속을 너무 많이 해.
에바야, 감성 하나도 없어, 그렇게 보니까.
진짜로. 지금 이렇게 해야지 좀 마음이 편하네.
참네.
단단 데리 다이어리 곧잘 해보겠습니다.
너무 빠르잖아.
이런 가시라. <laughs> 관장 힐링 타임. 뭐 하는 거야, 저게?
이번에 오빠 내가 사진 찍어준 거. 옷 사진.
오, 잘 찍었다.
오, 야, 데뷔해, 데뷔해, 데뷔해.
나 진짜 잘 찍지 않냐?
야, 데뷔해.
쇼핑몰에 있는 것 같아.
그치? 나 진짜 잘 찍는다니까?
어. 쇼핑몰 모델해도 되겠다.
아이, 그니까. 나 진짜 잘 찍어서
키 커가지고. 모델 같은 거 안 하셔? 왜 안 하셔?
그니까.
알아.
내가 너네 찍어줄게, 진짜로.
아, 사진 보내주긴 해.
뭘 보내줘?
어, 내 걸로 찍었어? 아까 사진.
뭘, 무슨 사진? 어, 너 걸 찍었어?
아, 그래? 죄송.
뭔디? <laughs> 어이없.
야, 나 올라온다. 더 숙여, 더 숙여.
나 안 보여. 감성이 되게 좋다.
생일 축하한다.
고마워. 영상이야? 응.